잠시 영상을 하나만 볼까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2005년 4월 24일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최초로 업로드된 Me at the Zoo라는 영상입니다. 유튜브의 공동 창립자 자베드 카림이 캘리포니아 샌디에고 동물원에서 촬영한 유튜브 최초의 비디오죠. 당시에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19초짜리 영상 하나가 전 세계 미디어의 판도를 통째로 바꿔놓을 거라는 사실을 말이죠. 유튜브라는 플랫폼은 단순한 영상 공유 사이트가 아니었습니다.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할 수 있게 했고 무명의 사람들이 순식간에 글로벌 스타로 떠오를 수 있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정보를 나누고 문화를 퍼뜨리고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킨 것이죠. 광고, 음악, 영화, 교육, 심지어 정치까지 유튜브가 닿지 않은 곳이 없는 지금, 이제는 누구나 스마트폰 하나로 세상과 연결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한 겁니다. 첫 영상이 업로드되고 20년이 지난 얼마 전 뉴욕타임스가 이를 기념해 유튜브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들을 선정했는데 여기에 한국 콘텐츠 두 개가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약 열흘 전 뉴욕타임스는 한 기사를 통해 유튜브 출범 20주년 기념 유튜브를 정의한 18가지 순간을 선정해 발표했습니다. 당연히 위 동물원 영상이 포함됐는데 이 영상은 기존 텔레비전이 담지 못했던 일상의 순간들을 전하는 디지털 영상 플랫폼의 시작을 알리는 상징적 장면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사실 유튜브는 무명인 사람들을 세계적인 스타로 키우는 플랫폼이 됐습니다. 대표적으로 저스틴 비버는 유튜브에 올린 영상 하나로 주목을 받았죠. 그렇다면 한국의 어떤 영상이 선정됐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겠지만 싸이의 강남스타일입니다. 강남스타일이 유튜브에 처음 등장한 건 2012년 7월입니다. 처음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이 노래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를 뒤흔들게 될 줄 말이죠. 경쾌한 일렉트로닉 댄스 비트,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말춤, 그리고 익살스러운 뮤직비디오, 모든 요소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진 이 영상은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해외 유명 인사들의 언급과 언론 보도까지 겹치면서 이 노래는 전 세계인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죠. 그 결과 2012년 말 유튜브 역사상 최초로 조회수 10억 회를 돌파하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게 되는데요. 유튜브 역사상 중요한 순간으로 남은 것은 단순히 조회수 때문이 아닙니다. 강남스타일은 유튜브 플랫폼의 기술적 한계를 드러내며 유튜브가 조회수 집계 방식을 32비트에서 64비트로 수정하는 전례 없는 사건까지 이끌어냈는데 음악 하나가 세계 최대 플랫폼의 시스템을 바꾼 것이죠. 강남스타일은 또한 한류 확산의 기폭제가 됐습니다. 기존에도 한국 드라마와 K-팝은 일부 지역에서 사랑받고 있었지만 강남스타일은 언어 장벽을 넘어 전 세계에 한국이라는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이 곡을 통해 한국 문화가 더 이상 아시아 지역에만 머물지 않고 전 세계 대중문화 속으로 깊숙이 파고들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입증된 것이죠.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사우나, 관광버스, 장기 두는 노인 등 전통적이고도 일상적인 한국적 이미지들이 오히려 세계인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이는 이후 K-팝 아이돌들이 한류를 이끌며 세계 무대에 오를 수 있는 길을 넓히는 데 일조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튜브 역사상 최다 조회수를 기록한 놀라운 콘텐츠도 한국 콘텐츠입니다. 그리고 이 콘텐츠는 유튜브 동영상 최초로 조회수 100억 회를 달성한 기네스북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아기상어인데요. 아기상어를 탄생시킨 국내 기업 더 핑크퐁 컴퍼니는 작년 6월 유튜브 누적 조회수가 1000억 뷰를 돌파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실 유튜브를 운영하는 입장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보통 수익 동영상 조회수 1000은 한국 돈으로 대략 1000원의 광고 수익이 발생합니다. 누적 조회수 1000억 뷰라는 것은 이 아기상어 하나로 1000억 원을 벌어들였다는 의미가 됩니다. 대단한 금액이 아닐 수 없는데 더 놀라운 것은 유튜브에서만 벌어들인 수익이 1000억입니다. 전 세계 아이들의 동요로 불리기 때문에 이 아기상어 캐릭터를 이용한 굿즈 상품 수익은 최소 수십 배는 넘을 겁니다. 잘 키운 캐릭터 하나 10겹 안 부럽다는 표현이 아마 아기상어를 두고 하는 이야기일 겁니다. 근데 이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니고 있기도 한데요. 조회수 1000억 뷰는 전 세계 인구 80억 명이 10번 넘게 봐야 도달할 수 있는 수치이고 누적 시청 시간으로 따지면 68만 년입니다. 인류 역사의 2배가 넘고 빙하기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 방대한 시간이죠. 지금도 하루 평균 1억 뷰를 찍고 있으니 얼마나 대단한 기록인지 감이 오시죠. 물론 단일 영상이 세운 기록은 아닙니다. 전 세계 244개 지역에서 총 25개 언어로 제작된 7천여 편의 콘텐츠 누적 조회수인데 2014년 유튜브 영상을 처음 올린 지 10년 만에 세운 기록이죠. 덕분에 2022년 1월 핑크퐁 아기상어 체조 영상은 전세계 유튜브 조회수 1위를 넘어 최초로 단일 영상 기준 조회수 100억 회를 달성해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 작년 6월 기준 해당 영상 조회수는 145억 회로 전세계 유튜브 조회수 2위 데스파시토 뮤직비디오와의 격차는 더욱 커지고 있죠. 뉴욕타임스는 아기상어의 세계 정복은 조용히 시작됐다며 서울에 본사를 둔 콘텐츠 기업 스마트스터디가 2015년 11월 핑크퐁 브랜드로 아기상어 체조 영상을 올리며 이 현상의 서막을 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중독성 있는 멜로디, 귀여운 캐릭터, 따라하기 쉬운 동작은 곧바로 아이들뿐 아니라 가족 단위 소비자들에게도 인기를 끌었죠. 흥미로운 것은 이 인기가 유튜브에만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2019년 아기상어는 미국 빌보드 핫100 차트에 32위로 진입하며 한국 동요 최초로 빌보드 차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영국 오피셜 차트에서도 최고 6위를 기록하는 등 주류 음악 시장에서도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여기에 더해 Baby Shark challenge라는 소셜미디어 챌린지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면서 경찰, 소방관, 스포츠스타 등 다양한 이들이 아기상어 노래에 맞춰 춤을 추는 영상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미국 메이저리그 워싱턴 내셔널스 팀이 아기상어를 응원가로 삼고 월드시리즈 우승까지 거머쥔 일화는 유명한데요.
그럼 뉴욕타임스가 뽑은 다른 순간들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앞서 설명한 유튜브에 처음 올라간 영상 Me at the Zoo, 그리고 SNL의 Lazy Sunday 영상처럼 초창기 바이럴 문화를 이끈 콘텐츠가 있었습니다. 캐나다 소년 저스틴 비버가 커버 영상을 통해 세계적인 팝스타로 발돋움한 것도 유튜브를 통한 스타 탄생의 상징적인 사례였습니다. 또한 치과 치료를 받고 난 후 엉뚱한 말을 쏟아낸 소년을 담은 David After Dentist는 개인 일상 영상도 전 세계를 웃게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줬으며, 이어 ASMR이라는 독특한 감각 콘텐츠가 유튜브를 통해 대중화되었고, 새로운 소비 문화인 언박싱 영상 역시 유튜브에서 시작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것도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순간은 세계적인 유튜버 미스터 비스트가 2021년에 선보인 오징어 게임 재현 프로젝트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현실 버전으로 제작하여 상금 45만 달러를 걸고 대규모 게임을 진행한 이 영상은 유튜브 콘텐츠 스케일이 기존 방송이나 영화 산업과 견줄 만큼 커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는데요. 이 프로젝트가 더욱 의미 있는 이유는 한국 콘텐츠를 소재로 한 글로벌 콘텐츠가 유튜브 최상위권 트렌드로 자리 잡았다는 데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원작의 세계적인 인기도 놀라웠지만 이를 다시 유튜브라는 플랫폼에서 재해석하고 전 세계 시청자들을 열광시켰다는 점에서 유튜브와 한류는 이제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었음을 실감할 수 있었죠. 이렇듯 유튜브는 한류 확산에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먼저 유튜브는 전통 미디어의 장벽을 무너뜨렸습니다. 과거에는 해외 진출을 위해 방송국이나 음반사의 문을 두드려야 했지만 이제는 누구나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에 자신의 콘텐츠를 직접 소개할 수 있게 되었죠. 싸이의 강남스타일이나 핑크퐁의 아기상어가 별다른 해외 홍보 없이도 세계적으로 퍼질 수 있었던 것도 유튜브 덕분이었습니다. 또한 유튜브의 추천 알고리즘은 한류 확산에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K-팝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면 관련 영상에 연이어 추천되며 자연스럽게 팬덤이 형성됐고, 이는 BTS, 블랙핑크와 같은 아티스트들이 글로벌 스타로 성장하는 데 큰 힘이 됐습니다. 자막 기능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유튜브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올린 번역 자막을 시작으로 이후 공식 자막 지원까지 확대하면서 언어 장벽을 크게 낮췄습니다. 다양한 언어로 제공되는 자막 덕분에 전 세계 어디서나 한국 콘텐츠를 쉽게 이해하고 즐길 수 있게 된 것이죠. 이외에도 유튜브는 프리미어 공개 기능, 라이브 스트리밍, 쇼츠 등 다양한 기능을 통해 한류 팬들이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참여할 수 있는 장을 열어주었습니다. 특히 짧은 영상 중심의 쇼츠는 댄스 챌린지나 밈 문화를 통해 K-팝과 K 콘텐츠의 확산 속도를 더욱 높였습니다. 결국 유튜브는 단순한 영상 유통 플랫폼이 아니라 한류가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돕는 거대한 글로벌 무대가 되어주었죠.
종합하자면 유튜브의 20년 여정 속에 우리 문화 한류의 성장이 동반되었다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쯤 되면 궁금해집니다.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났을 때 유튜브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한류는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게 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